함이 노아의 나체를 부끄러워한 결과 노아 이후부터는 인간의 언어가 달라졌습니다. 그 명도 짧아졌죠. 에, 거의 천 살 살았는데 한 사오백 살로 짧아졌습니다. 삼백 살 정도로요. 노아의 자손들은 벽돌로 돌을 대신하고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여 성과 탑을 건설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들은 성과 대를 쌓아 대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이름을 드러내고 어, 인간을 드러내려고 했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이 언어를 혼잡하게 하고 그들을 온 지면에 흩어버렸습니다. 그들은 언어가 통하지 않아서 의사소통이 되지 않자 일에 손발이 맞지 않고 혼란을 일으키다가 결국 각각 분열되고 말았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에덴 동산은 아담 해와가 완성했으면 아담이 쓰는 말이 인류의 언어가 되고 아담이 세운 전통이 인류의 전통이 되고 아담의 문화가 인류의 문화가 되었을 것입니다. 노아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오색인종을 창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아담 해와밖에 창조하지 않았습니다. 백인, 흑인, 황인 등 오색인종이 생긴 것은 하나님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든 것이 아니라 인간이 언어의 불통으로 인해 단절된 생활을 하면서 각각 떨어져 한 곳에 머물러 살다 보니 그렇게 된 것입니다. 살아가는 환경의 일조량에 따라 태양빛을 받는 각도에 따라 인간의 피부 색깔이 달라진 것입니다. 흑인과 백인의 차이점은 피부 색깔로 판단하면 안 됩니다. 흑인의 피와 백인의 피가 똑같고 아기, 울음, 아기 울음소리도 흑인과 백인이 똑같습니다. 슬플 때 눈물 흘리는 것도 똑같고 기쁠 때 춤을 추는 것도 똑같습니다. 이처럼 모든 것이 똑같은데 피부색만 다를 뿐입니다. 피부색이 다른 것은 환경에 따라서 환경의 보호를 받기 위해서입니다. 곤충들이 보호색을 가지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은 환경에 따라서 외적으로는 변화할 수 있지만 근본적으로 똑같습니다. 흑인은 코가 납작하고 콧구멍이 큽니다. 반면에 백인은 코가 높고 콧등이 좁으며 콧구멍이 작습니다. 코는 외부의 공기를 받아들여 폐로 전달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그 구조나 모양이 바깥 공기의 온도에 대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흑인이 많이 사는 아프리카는 바깥 온도가 인체의 온도와 비슷합니다. 외기를 그대로 받아들여도 무리가 없습니다. 그런 환경에서 오랫동안 정착해서 살아온 흑인들은 코가 납작하고 콧구멍이 큽니다. 상대적으로 추운 지방에 사는 백인은 콧등이 높고 그 폭이 좁아서 콧구멍이 작습니다. 추운 지방 사람들은 코가 길어서 터널과 같은 역할을 해줍니다. 찬 공기가 폐로 바로 들어가면 건강에 지장을 주기 때문에 긴 터널을 통과하면서 자기 체온에 맞게끔 공기를 데우는 것입니다. 모두 자기가 사는 환경에 적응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오색인종이 하나 된다는 말은 피부색이 하나 된다는 말이 아니라 타락으로 말미암아 잘못된 혈통이 본래의 혈통으로 돌아가 하나 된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류는 하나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자매가 됩니다. 노아 가정은 믿음의 기대는 성공했으나 실체 기대는 함의 실수로 실패했습니다. 따라서 노아 가정에서 메시아를 위한 기대는 실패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다시 아브라함을 찾아 세울 때까지 사백 년 연장됩니다. 노아 가정이, 가정이 보여주는 교훈. 이. 노아 가정이 보여주는 교훈. 노아 가정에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원리적 교훈은 하나님의 뜻에 대한 예정은 절대적인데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인간 책임 분담이 필수적이라는 것입니다. 인간 책임 분담은 상대적 예정이기 때문에 인간이 책임을 하지 못하면 또다시 다른 중심 인물을 세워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원리적 교훈입니다. 그러므로 책임을 진 사람은 책임을 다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내가 책임을 못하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다시 섭리가 연장됩니다. 노아 가정이 보여주는 교훈은 절대 자기 생각대로 행동하지 말라입니다. 노아 가정이 보여주는 교훈은 절대 자기 생각대로 행동하지 말라입니다. 노아 가정이 보여주는 교훈은 절대 자기 생각대로 하지 말라입니다. 함은 아버지의 생각대로 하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행동했습니다. 모르면 고민하거나 불평하지 말고 물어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때가 되지 않았으면 때가 될 때까지, 때가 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복귀의 길을 가는 사람의 태도는 온유겸손하고 인내해야 합니다. 복귀 섭리의 길을 가는 사람의 태도는 온유겸손하고 인내해야 합니다. 복귀 섭리의 길을 가는 사람의 태도는 온유겸손하고 인내해야 합니다. 때를 기다려, 기다려야 하니까 인내하고 언제나 감사하고 기뻐해야 하는 것입니다. 때를 기다려야 하니까 인내하고 언제나 감사하고 기뻐해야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순간에 결정, 순간에 결정되기 때문에 순간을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그 순간은 내 일생과 연결되고 하나님의 뜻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순간적으로 실수하면 내 일생의 소망도 하나님의 뜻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 자신의 생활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 자신의 생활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내가 순간을 승리하면 내 일생도 승리하고, 그래서 나 자신의 생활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내가 순간을 승리하면 내 일생도 승리하고 하나님의 뜻도 승리합니다. 하나님의 뜻도 승리합니다. 이것이 노아 가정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교훈입니다. 이것이 노아 가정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내가 순간을 승리하면 내 일생도 승리하고 하나님의 뜻도 승리합니다. 이것이 우리 노아, 이것이 노아 가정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교훈입니다. 내가 순간을 승리하면 내 일생도 승리하고 하나님의 뜻도 승리합니다. 이것이 노아 가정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교훈입니다. 이대왕 문형진님과 문신주, 삼대왕권 문승주님이 상속자 후계자이며 그 이외에는 이단자 폭파됩니다. 하나님 참부모님 예수님 감사합니다. 한학자 씨는 바벨론의 음녀입니다. 상속자 후계자가 아닙니다. 가짜입니다. 거기는 거기는 잘못된 길로 갔습니다. 끝났습니다. 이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말씀 축복 중심가정 최상민의 이름으로 보고 기도하려 섭나이다. 아주 아멘. <clears throat>